안녕하세요, Little Ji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벌써 일 년이 넘었어요. 원래는 유튜브 시작 일 주년에 어, 제가 어떻게 유튜브에 발을 들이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어, 이것저것 삶이 바쁘다 보니 벌써 일 년 하고도 한 달이나 지나버렸더라고요. 어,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 사실 꽤 사소한 편이었어요. 작년 여름에 미꼬랑 저랑 이렇게 얘기하던 토픽 중에 하나가 패시브 머니에 관한 거였는데 어, 그때 이제 바로 처음에 떠올랐던 게 유튜브였거든요. 그때 그 아이디어에 완전히 꽂혀가지고 어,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반재미로 시도를 하긴 했는데 굉장히 어, 고민도 많았어요. 제 자신을 이제 스스로 어, 카메라에 담는 게 너무 어색하고 부끄러워서 어, 원래 셀카도 잘 안 찍는 편인데 어, 과연 어, 유튜브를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두려움을 극복을 했느냐 한다면 어, 아직도 사실은 노력 중이에요. 지금도 누군가가 옆에 있으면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얘기를 하는 게 그냥 너무너무 좀 부끄러워요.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한국어로 얘기를 할 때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언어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만드는 브이로그들이 어, 이렇게 집에서 저 혼자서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영상이 많은 이유도 약간 그런 데 좀 있어요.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리자면 어, 제가 브이로그를 처음으로 이제 시도를 했던 거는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이제 결심한 작년이 아니라 무려 십삼 년 전인 이천육 년도였어요. 당연히 브이로그라는 말도 없던 때고요. 그때는 제가 이제 조기 유학생으로 미국에 처음 갔을 때였는데 어, 다른 유학생들이 자신의 학교라든지 어, 집 사는 곳, 어, 호스트 가족들, 친구들 이렇게 막 소개를 하는 영상이 어, 유학원 사이트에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아 보였던 거예요. 어, 아, 나도 저렇게 영상으로 생생한 순간을 어, 어, 우리 가족들이랑 친구들에게 보여줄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어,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어, 가족들이랑 교류하는 방식이 저는 이제 전화 카드를 이용을 하거나 이메일을 쓰거나 아니면은 엠에스엔 메신저 같은 걸로 이렇게 소식을 전하고 하는 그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욕심이 나서 큰 마음을 먹고 캠코더까지, 어, 사가지고 준비를 한 거예요. 어, 그렇게 장비를 다 갖추고 학교 가기 전날 어떻게 뭘 찍어야 할지, 찍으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막 이런 것도 머릿속에서 이제 상상을 해가지고 이제 다음날 학교를 갔어요. 캠코더를 딱 켜고 복도에 딱 들어섰는데 아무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애들은 이제 다 신기하니까 막 다 쳐다보고 있고 이제 저를 잘 모르는 애들까지 와가지고 아, 뭐 찍냐고 막 와서 물어보고 하는데 어, 도망가고 싶었어요, 진짜. 제 모습은 이제 나오지도 않고 어, 이제 화장실 가면서 이제 아무도 없는 복도에서 이렇게 화장실 패스를 이렇게 찍은 막 그런, 그런 기억밖에 안 나요. 한마디로 그냥 대실패였죠. 그 뒤로 그 뒤로 그 캠코더를 다시 집어들지 않았고요. 어, 그 영상 테이프도 한국으로 가져오긴 가져왔던 것 같은데 캠코더 케이블도 막 잃어버리고 그래가지고 그 뒤로 저도 그 영상을 못 본 것 같고 아무에게도 보여주지도 않고 지금은 그 캠코더나 테이프나 다 어디로 갔는지도 사실 잘 몰라요. 이제 다시 작년 얘기로 돌아오자면 그렇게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 어, 이제 다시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결심을 한 뒤에 어, 이번에는 장비부터 사거나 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이제, 어, 저는 아이폰이 있었거든요. 기술의 발전이라는 게 굉장히 놀라운 게 저는 이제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이제 폴더 형태로 된 투지폰을 썼었어요. 그리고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한국에 와서야 이제, 어, 저의 첫 스마트폰을 아빠에게서 물려받아서 이제 쓰기 시작했던 게, 어, 갤럭시 노트 투였어요. 그거를 한 사 년 정도 더 쓰고 이천칠 년까지 그 어느 날 근데 갑자기 켜지질 않더라고요. 뭐 그래서 아이폰으로 이제 갈아타게 된 거예요. 이제 노트 투에서 아이폰 세븐으로 이렇게 엄청난 점프를 하고 나니까 핸드폰 내장 카메라 성능도 너무 좋고 뭐 슬로모니 타임랩스니 막 재밌는 영상 기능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이폰에. 완전 신세계였죠, 저한테는. 어, 막, 막 신나서 <laughs> 그 여러 기능을 사용해서 이제 영상을 찍어서 이제 만든 게, 어, 제 채널에서 가장 오래된 비디오인, 어, 이천팔 년도, 어, 새해 폭죽놀이 영상이에요. 어, 사실 지금 보면은 되게 어색한 부분도 많고 한데 그때 당시에 편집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추억 삼아서, 어, 아직도 남겨놨어요. 그리고 그 해에 이제 제가 유튜브를 어, 제대로 시작을 해보기로 결심을 하면서 첫 브이로그에는, 어, 무엇을 담아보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마침 이제 친구들이랑 중세마켓에 가게 되어서, 어, 나름 특별한 일이니까, 어, 그렇게 모든 것이, 어, 시작이 됐어요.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기 꽤 오래 전부터 이제 블로그를 계속 써왔는데 블로그라든지 유튜브를 계속 하게 되는 이유가 저는 이제 제 이야기를 이렇게 털어놓고 이제 소통할 그런 공간이 필요해서인 것 같아요. 제가 성격이 좀 내성적인 편이긴 하지만 또 이렇게 마음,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이랑 좀 길게 수다를 떠는 거를 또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워낙 사람들을 별로 안 만나다 보니까 쌓여있는 할 말이라든지 생각 같은 것을 이렇게 쏟아낼 기회가 많이 없는 게 제 현실이었어요. 그래서 블로그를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때가 제가 독일에 혼자 살면서 이제 장거리 연애를 시작한 때랑 이렇게 겹치는 것도 약간 그런 데 있는 것 같아요. 제 일상이라든지 생각을 막 털어놓고 싶어서 막 입이 근질근질거릴 때 이제 찾게 된 게 블로그였던 거예요. 그때 블로그를 막 한창 쓰면서도 사실 어, 난 지금 블로그를 쓰고 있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제가 어, 글쓰기에 콤플렉스가 좀 있었거든요. 영어로는 좀 안 그런데 한국어로 이제 글을 쓴, 쓰지 않은 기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꼭, 어, 작문 실력이 제 중학교 때 딱 멈춰버린 것처럼 어, 제가 쓴 글을 직접 읽다 보면은 너무, 너무 유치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는 다른 사람이 내가 쓴 글을 읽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진짜 온몸이 막 오그라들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람 심리라는 게 또 되게 이상한 게 어, 내가 전혀 모르는 불특정 다수가 또 내가 쓴 글을 읽는다고 생각을 하면 오히려 그게 좀 더 편안하더라고요. 계속 이제 쓰다 보니까 실제로 제 글쓰기 실력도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을 하고 어, 좀 더 제 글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조금 더 편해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 굳이 블로그 하는 걸 숨기지도 않고요. 유튜브는 어떻게 보면 그런 블로그의 확장선이랄까요? 생각보다 영상 편집하는 것도 되게 재밌었고, 그리고 막 영상만이 가지는 그런 힘이랄까? 어, 사진에는 캡처가 되지 않는 그때 그 당시의 그 생생한, 어, 감정들, 어, 그때 그 분위기, 막 그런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옛날 사진들을 막 정리를 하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제 친구들이 제 생일날에 저를 이제 옆에 바로 두고서, 어, 막 생일 노래를 막 부르면서 이런 축하 영상 편지를 만든 거를, 어, 우연히 찾게 된 거예요.
Do we have video? Yeah, we have video.
Yep.
Okay, okay.
So you did the same thing.
It's G's birthday.
So you did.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Happy birthday to
사실은 그 영상이 있었다는 것조차 까먹고 있었는데 그렇게 우연히 보게 되니까 어, 너무 반갑고 또 그때의 그 감정들이 막 다시 이렇게 막 올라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이후로 생일 때마다 그 영상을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만들어온 브이로그들도 이제 가끔씩 다시 돌아가서 어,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특히 이번 여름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 코티지에 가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 대신에 제가 작년에 만든 코티지 영상들을 이렇게 다시 또 찾아서 보고 하니까 그것도 나름대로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 영상들 자체가 그렇게 인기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laughs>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하는 영상들이에요. 어, 그리고 유튜브를 또 시작하게 되면서 또 굉장히 좋았던 게 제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어, 정말 제 영상을 본다는 점이었어요. 블로그를 쓰고 있다고 이렇게 알린 후에도 어, 솔직히, 솔직히 진짜 아무도 안 읽는 것 같더라고요. 어, 물론 그래서 좀 더 쓰는 게 편했던 것도 있지만 어, 나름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아무래도 영상이 긴 글보다는 어, 조금 이제 가볍게 보기에 좀 훨씬 편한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멀리 떨어져 있긴 하지만 이런 영상을 통해서 제가 조금 더 가깝게 느껴졌으면 하는 어, 그런 바람이에요. 어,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도 좀 더 다양한 이야기를 가지고 어, 꾸준히 돌아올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They're such a loud bunch.
Yep.
Bye, Kurkis.